세상에서 제일 쉬운 검정고시 수학 달쌤입니다. 오늘 달샘 아몰랑은 직선의 방정식 세 번째 시간인데요. X축, Y축에 나란한 직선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좌표 평면 위에 A, B 두 개의 점이 이렇게 찍혀 있는데요. 이 두 점을 지나는 직선을 그어봤더니 그 직선이 X축하고 나란하게 그어졌대요. A, B 두 개의 점이 도대체 어떤 점이길래 X축과 나란한 직선을 만들었는지 한번 볼게요. A점의 좌표는 마이너스 1,1이에요. A점 여기 있죠. X좌표 마이너스 1, Y좌표 플러스 1. 자, B점의 좌표는 3,1이에요. B점의 X좌표 3이고요. Y좌표 플러스 1 동일하네요. A, B 두 개의 점 가만히 보니까 특징이 있어요. 조금 아까도 제가 잠시 말씀드렸는데 X좌표는 서로 달라요. 그런데 Y좌표가 1로 똑같아요. 이렇게 Y좌표가 동일한 그런 두 개의 점을 지나는 직선을 그었을 때 X축과 나란한 그런 직선이 되는 거예요. 자, 이 직선을 나타내는 식이 있는데 한번 보시겠어요? 자, 이게 바로 저 빨간색 X축과 나란한 직선을 표현하는 식이에요. Y는 1. 왜 Y는 1인지 아시겠어요? 네, 힌트가 바로 여기 있죠. X좌표가 다르지만 Y좌표는 1로 똑같은 그런 선이에요. 그래서 이 선을 Y는 1이라고 부르는 거예요. 자, Y는 1 굉장히 간단하게 생겼죠. 이것도 직선을 나타내는 식이에요. 어떤 직선이냐? 축에 나란한 직선인데요. X축과 나란하다까지 모르셔도 괜찮아요. 이렇게 Y좌표가 똑같은 두 점을 연결하게 되면 간단한 식이 만들어지는데 그 모양이 어떻게 생겼느냐? Y는 요 똑같은 좌표 있잖아요. 똑같은 Y좌표를 여기다가 갖다 써주시면 되는 거예요. Y는 1. 자, 이 두 개의 점은 어떤 특징이 있었어요? Y좌표가 똑같다는 특징이 있었습니다. Y좌표가 똑같은 두 개의 점을 연결하게 되면 축에 나란한 직선인데 식은 Y는 1 이렇게 만들어지는 겁니다. 이번에도 두 개의 점이 준비되어 있는데요. A, B 두 개의 점을 지나는 직선을 쭉 그어봤더니 이번에는 Y축과 나란한 직선이 됐어요. 도대체 A, B가 어떤 특징이 있길래 Y축과 나란한 직선이 됐는지 한번 살펴볼게요. A점의 좌표는 2,1, B점의 좌표는 2,-3이에요. A점의 좌표 2,1 보이시죠? B점의 좌표 2,-3 보이시죠?
두 개의 좌표에도 특징이 있어요. 가만히 보니까 y좌표는 서로 다르죠. 그런데 x좌표가 2로 동일해요. 이렇게 x좌표가 둘이 똑같은 점을 지나는 직선을 쭉 그어봤더니 y축과 나란한 거예요. 아까하고 뭐가 달라요? 아까는 y좌표가 똑같은 그런 두 점을 연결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식이 y는 어떤 수 이렇게 나왔잖아요. 그런데 이번에는 x좌표가 둘이 똑같은 그런 점을 연결한 직선이에요. 그랬더니 걔는 식이 어떻게 나왔냐면요. x는 2 이렇게 나왔어요. y값이 계속 달라도 x는 여전히 2라서 그 직선을 표현하는 식이 x는 2인 거예요. 자, 어떤 두 점이었나요? x좌표가 서로 같은 두 점이었어요. x좌표가 2로 똑같은 두 점을 연결한 직선이었어요. 그래서 x는 2라고 표현된 거예요. 자, 기억하실 수 있겠어요? 아까랑 헷갈리시면 안 돼요. x좌표 똑같으면 x는 2, y좌표가 만약에 똑같다면 y는 어떤 수, 그렇게 표현되는 겁니다. 오늘의 아몰랑 포인트 정리 한번 해볼게요. 두 점을 연결하는데 x좌표가 같아요. 그러면 x는 어떤 수, y좌표가 같아요. 그러면 y는 어떤 수, 이런 직선 만듭니다.